그래서 신기했던 부분이 이제 로블록스 하는 애들은 우리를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원래 초등학생, 중학생이 있으면 못 갔거든요? 근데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. 너무 신기한 게 이 로블록스를 하고 있는 이 연령층들에게 사인을 받고 있는 이 유튜버들이 우리를 알아. 유튜버들이 연비님, 저 옛날에 연비님 롤린 영상 봤어요. <laughs> 언제적 롤린이야. 아, 저 연비님 로블록스 BC를 봤어요. 막. 픽셀건도 봤는데 막. 진짜. 그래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진짜 뒷방 늙은이 된 느낌인 거야. 뒷방 지는 별이었음. 와, 진짜 와, 10년 이렇게 하니까 이게 너무 새롭더라고요. 아, 너무 이게 무엇인가 이러면서. 근데 뒷방 늙은이 된 기분으로 막 우리가 있으면은 막 유튜버들은 어? 케빈님? 헉, 연비님? 막 이러고 있는데 애기들은 누군데 저기 있지? 막 <laughs> 저리 비켜 막 이런 눈빛을 쳐다보고 있는 거임.